아, 진짜. 새벽 3시 이게 뭐야? 새벽 3시 이게 뭐야? 미안하다. 모기가 물려가지고 도저히 도저히 잠이 안 온다. <laughs> 아니, 왜 갑자기 여름 때 안 보이던 모기가. 그치, 너도 모기 물렸어? 어떻게 생각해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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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졸려? 일단은 나 빨리 다시 샤워래. 양치하고 다시 자보자. 모기 좀 잡고, 알겠지? <laughs> 아이고, 지금 시각은 새벽 3시. 랑냥이가 굉장히 피곤할 시기인데, 아유, 이 시간은 우리 애들 애교를 부릴 시간이에요. 잘 자고, 알겠지? 꼭 내가 다시 불 꺼줄 테니까 조금만 참아. 사랑해. 알겠지? I love you.